안녕하세요. 솜이티비의 솜이입니다. 여긴 솜이집이고 이 땅 토끼머리로 하고 이쪽은 보라타워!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처음은 쉬워, 쉬우니까 먼저 점프맵처럼 타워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디귿이니까 친구는 아 저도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짠, 짠. 밀리는 건 조금 뒤에서 하는 게 좋아요. 멈추거든요. 자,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서 어려운 사람들은, 친구들은 자, 여기 길 보이죠? 친구들 가는 거 봤죠? 이거 잘 뛰어야 돼요. 이거는 이거였어요. 이렇게 뛰고 이거 돌아갈 때 저도 같이 돌아가서 이렇게 뛰면 되고요. 이쪽은 이렇게 세 칸짜리고 이렇게 지금 뛰면 됩니다. 자, 올라가서 이렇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거 회오리를 아 이렇게 떨어지는 분들도 있으니까 코일이나 스피드 코일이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는 친구들은 스피드 코일이나 아니면 중력 코일을 쓰도록 해요. 아이고 아이고 잘, 잘 올라가지. 친구들이 막고 있어가지고 아, 이 친구들은 두, 이 친구는 두 칸씩 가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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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락, 쭈락, 쭈락! 이상하죠? 이건 이거랑 맞춰서 이렇게 뛰면은 괜찮습니다. 초록색인 거 알죠? 안내해드립니다. 빨간색 코일을 이렇게 점프를 높게 해주고 이거는 이렇게 점프를 엄청 높게 해주는 겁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해, 회오리에서. 자, 올라왔습니다. 다시 이렇게 이쪽에서 이거는 이렇게 시프트를 계속 키고 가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도요. 이쪽은 이렇게 이걸 잘 맞히고 아, 이렇게 떨어지면은 스피드 코일을 쓰면 됩니다. 스피드 코일 쓰면서 가면은 더 괜찮아지고 너무 얇으면은 자, 가자! 점프! 자, 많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저처럼 이렇게 많이 떨어지면은 친구야, 그쪽 아니야. 자, 이렇게 시프트를 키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 잘 올라갈 수 있긴 하지. 아이고, 앉으면 안 돼. 자, 앉아버렸습니다. 이 캐릭터는 앉는, 앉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토끼 머리띠를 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안 앉아요. 토끼 머리띠를 좋아하거든요. 점프! 일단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점프! 느리게 올라가고 느리게 점프해서 이쪽을 통과해주고 이쪽은 아무것도 쓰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만 가주세요. 이렇게 못하겠으면 다른 타워도 가보세요. 자, 저는 계속 가보겠습니다. 다른 타워가 있었어요. 이거 말고. 자, 자, 이 벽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렇게 이쪽 조심하세요, 여러분은. 이렇게, 이쪽은 레이저 밟으면은 떨어져요. 그러니까 점프, 우리가 이걸 앞으로 가면서 누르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천천히 가지고요. 떨어지지 않게 이건 시프트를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 주고요. 다른 타워를 하고 싶다면 다른 타워로 가주세요. 이렇게 말해주세요. 자, 친구랑 같이 가겠습니다. 이 친구랑. 저 이거, 이거만 키고 있었나요? 자, 이걸 풀르고 가보겠습니다. 이건, 이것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아쉽지만 못 올라가는 입니다. 올라갈 때 스피드가 엄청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코일이 있는 거죠.
올라갈 때 엄청 빠르게 도와주는 코일이랍니다. 이거 옆 점프가 좋더라고요. 옆 점프로 이렇게 옆 점프로 가면은 잘 갑니다. 이거. 다시 이렇게 왔고요. 여기 별을 먹으면은 죽은, 죽은, 죽었을 때 다시 그쪽에서 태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타고 이쪽을 떨어지지 않게 가지고 저기 앞에 회오리가 보입니다. 잘 갈 수 있을까요? 이건 잘 가서 이렇게. 이게 화면이 똑같은 게 아니라 달, 좀 달라요. 회오리 빼고요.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많이 남았죠? 아직 세 개 남았습니다. 아슬아슬하니까 코일 쓸까요? 오, 혹시 몰라서 코일을 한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다, 다음에는 또린이 분들도 한번 이 코일을 써보세요.